전국의 태권도 가족 여러분, 해외에서 태권도를 종교처럼 받들고 민간 외교관으로 수고를 아끼지 않으시는 자랑스러운 해외 태권도 사범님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노균 태권도TV 제십팔 강, 오늘은 태권도 법에 의한 태권도의 날 기념으로 열린 국기 태권도 포럼에서 주제를 삼았던 태권의 도란 무엇인가와 국내 유일의 태권도 문화원 개원에 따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오일 태권도 문화원에서 열린 국기 태권도 포럼에서 오노균 교수는 주제 발표를 통해 태권도법 제일 조에 태권도를 우리 민족 고유의 무도라 정의했다. 따라서 신체 단련과 인격 수양을 병행하는 무도로서 태권도 수련을 통해 진정한 나를 발견하고 깨닫는 무도라고 정의했습니다. 즉, 태권도는 태권과 도가 결합된 말로 신체 단련과 인격 수양이 병행돼야 진정한 수련으로 도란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이고 평생의 공부이며 구도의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술에서 도에 이르는 과정을 살펴볼 때에 일본의 경우 천육백육십팔 년 메이지 유신 이후에 무사도 등을 강조했고, 특히 삼십오 년간 일제 강점기를 거치면서 태권도 형성에 영향을 준 중국 난파 권법과 우리나라 문명이 전파된 오키나와 호신용 권법인 당수도, 다시 말해서 공수도에서 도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방 이후 당수도는 차기 발기술 중심의 한국 태권도라는 미중유의 새로운 무술이 탄생하게 되었고, 이는 경기 태권도, 즉 올림픽 태권도로 발전하여 일본 가라데 공수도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따라서 한국 태권도는 해방 이후 일본을 유일하게 이긴 극일 무도로서 대한민국의 국기 태권도가 된 것입니다. 나아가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사일은 태권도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날을 기념하여 태권도의 날로 정한 것입니다. 이날 포럼의 지정 토론자로 전병덕 변호사, 국기원 대협력위원이기도 한데요. 도는 신체 단련에 머무르지 않고 수련을 통한 인격 형성과 완성을 지향해야 한다고 말했으며, 한학자이신 천리향 선생은 도의 완성이 진정한 태권도의 완성이라고 말했습니다.
교육학자 심의보 교수는 노자의 도와 태권도 수련도를 설파했고, 철학자 오도석 박사는 도란 아무 결림이 없는 자유로움으로 참나를 깨닫는 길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포럼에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적 의견으로 지정토론과 자유토론을 통해 태권도의 도란 무엇인가에 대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김기복 국기태권도 포럼 회장은 태권도는 세계 이백십 개국에서 일억 오천만여 명이 수련하고 있지만 정작 태권의 도가 무엇인지에 대해 진지한 토론이 그동안 없었다며 법정 기념일인 태권도의 날을 기념하고 태권도 문화원 개원과 함께 국기 태권도 포럼을 통해 태권도의 도란 무엇인가를 주제로 포럼을 개최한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명수 국회의원은 축사를 통해 올림픽 스포츠로서 성공한 태권도가 무도 본연의 의미를 찾아서 제이의 태권도 부흥 시대를 기대한다며 해외에서 외국인들이 도장에 걸린 태극기에 경례하고 우리말로 가르치고 하는 한류 문화는 태권도가 유일하다며 태권도에 대한 비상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의미를 포함하여 주제 발표자는 학원, 체육관, 도장 등으로 불리고 있는 태권도 수련장을 분명하게 태권의 도를 수련하는 태권 도장으로 통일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들을 지도하는 지도자에 대한 호칭도 관장, 원장, 지도자 등으로 산발적으로 불러서는 안 되며 대사범과 사범으로 지엄하게 호칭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태권도 사범은 성인의 뜻을 두고 무릇 성인됨을 자기의 임무로 삼아야 한다며 절제와 중용으로 한층 높은 행동의 도를 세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날 포럼은 무관중 비대면 방식으로 한 시간 동안 진행됐으며 씨엠비 방송에서 녹화해서 케이브이티비를 통해 전국으로 송출할 예정입니다. 또한 중도일보, 금강일보, 불교공뉴스, 천지일보, 도움뉴스, 투데이 충남, 세종 충청뉴스 등에서 기자님들이 큰 관심을 갖고 관련 내용을 보도해 주셨습니다. 한편 국기태권도 포럼은 포럼에 앞서 태권도 문화원을 사단법인 국제무예올림피아드 부속기관으로 승인하고 국내외 유일의 태권도 문화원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태권도 문화원에서는 앞으로 국내외 태권도 사범의 역량 강화 교육, 태권도 품새, 격파, 호신술 등 올림피아드 개최, 남북 태권도 문화교류, 태권도 문화관광 축제 지원 등 특성화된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특히 해외 사범님들의 한국 방문 시 종조국 유일한 쉼터로 제공하고 일천 년 역사의 유성 지명의 역사 속에 태조 이성계가 찾았던 유성온천과 국립공원 계룡산 등과 연계하여 조선시대 성리학자인 사계 김장생 선생의 예학과 우암 송시열 선생의 직과 도심, 무예도 동지에 근거를 둔 무기술인 태극봉 삼단봉 연수 등 전통 무예와 융합된 기술 및 맞춤형 양질의 사범 보수교육도 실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태권도 문화원 교수로는 태권도 교수를 비롯하여 철학자, 한의학자, 교육학자, 전통무예학자 등 명망 있는 인사가 참여할 예정으로 해외 태권도 문화원 설립 지원과 연계하여 국제사범 파견 사업도 적극 추진한다고 합니다. 태권도 문화원은 서울 국기원과 무주 태권도원의 중간으로 국토의 중심인 천년 역사 온천도시의 유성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길지에 자리잡고 있으며 삼 층 대회의장은 쾌적한 관중석과 조명 속에 무도 시합 및 세미나, 중계방송 등 최첨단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전광역시 유성구 북유성로 백육십일 번지 지죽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세종특별자치시와 인접해 있습니다. 앞으로 태권도 문화 중심으로 이끌어갈 태권도 문화원의 해외 태권도 문화원 설립과 함께 많은 성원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오노균 태권도TV 제열여덟 강에서는 태권도의 도는 무엇인가에 대한 주제 발표와 태권도 문화원 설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